마지막으로 고성과 영월군수 선거입니다. 고성군수 선거는 두 후보가 오차 범위 내 접전 양상이고 영월군수 선거는 국민의힘 최명서 후보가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왔습니다. 모재성 기자입니다.
양자 대결로 치러지고 있는 고성군수 선거. 어느 후보에게 투표하겠냐는 질문에 더불어민주당 함명준 후보 42.6%, 국민의힘 홍남기 후보 40.2%로 두 후보 간 격차가 2.3%포인트, 오차 범위 내 초접전입니다. 고성 지역 응답자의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50.1%, 더불어민주당 28.3%로 보수 여당이 21.8%포인트 더 높았고 정의당은 3%였습니다. 고성군의 가장 시급한 현안에 대해서는 속초 고성 고속도로 조기 착공이 39.1%로 가장 높았고 고성 남부권 북부권의 균형 발전 20.5%, 금강산 육로관광 재개 19.2% 등의 순으로 조사됐습니다. 영월군수 선거에서는 국민의힘 최명서 후보가 과반의 지지를 보였습니다. 최명서 후보 54.2%, 무소속 박성규 후보 19.4%, 더불어민주당 김기석 후보 16.6%로 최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57.4%, 더불어민주당 22.6%, 정의당 4.5% 순으로 국민의힘 지지가 역시 과반을 차지했습니다. 영월군의 시급한 현안이 무엇이냐는 질문에는 영월 제천 동서고속도로 등 교통망 확충 38.3%, 동강 생태공원 및 관광 활성화 24.3%, 상동광산 재개발 및 폐광지역 대체산업 육성 18.7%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지원방송을 비롯한 도내 5개 언론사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5월 16일부터 20일까지 5일간 도내 18개 시군별로 만 18세 이상 남녀 500명씩 전체 9,000명을 대상으로 전화면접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95% 신뢰 수준의 표본 오차는 강원도 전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1%포인트, 18개 시군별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4.4%포인트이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G1News 모재성입니다.